되게 작아 보인다. 원래 이렇게 작으신 건가? 아니면 내 머리가 큰 건가?
일단은 네 머리 큰 건 맞긴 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잘 지내셨나요?
우리는 니스에서 잘 놀다가 알포빌 다시 왔는데 오늘은 다시 나갑니다. 어디로 갑니까?
사실 이제 뭐 에펠탑, 개선문 좀 지루하지 않습니까? 너무 유명한 도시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여러분께서 잘 모르시는 파리의 생소한 관광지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파리의 좀 색다른 면을 보여드리고자 파리로 나가고 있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사라, 여기 맞아?
나만 믿어. 여기 내 나와바리야. 쌀이 확인해볼게.
아, 진짜로 미치겠습니다, 진짜로.
봐봐. 내 말 믿어. 나 그냥 더블 체크하는 거야. 확인 사살 몰라? 확인 사살? 여러분, 우리 지금 어디 가는지 궁금하시죠? 네. 안 알려줌.
난 정말 파리 지하철이 싫어.
왜?
너무 덥거든. 야, 세금 그렇게 많이 걷어다 어디다 쓰냐? 좀 에어컨 좀 설치 좀 하고.
건강포. 아, 우리는 학교 공짜로 갈 수 있고, 아, 우리는 나중에 돈도 나오고.
이 보이십니까? 에어컨 하나 없습니다.
네가 달든가. 나는 아무렇지도 않아.
왜 그런지 알아?
왜?
귀지를 안 파서 그래. 아, 시끄러워 진짜로.
왜 이렇게 찍힌데 진짜 답답해. 누가 이렇게 앉아?
이 파리 지하철은 롱다리인 나한테 너무 불편해.
지가 롱다리라고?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낭만과 감성의 도시 파리와 있습니다. 낭만의 도시 파리, 개통, 길거리에서 오줌 냄새.
네, 파리는 낭만의 도시죠. 많은 분들께서 낭만의 도시로 알고 계십니다. 근데 그거 아십니까? 이 낭만의 도시 파리 밑에 지하 납골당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파리의 지하 납골당을 가보기 위해서 여기 와 있습니다. 다 했니?
예.
그래, 가자. 지금 몇 시니?
지금 12시 13분.
오늘 어쩐지 네가 좀 빨리 준비를 했구나.
네.
응.
지랄할까봐.
근데 딱 봐도 여기네. 응. 네, 저희가 지금 가는 곳은 카타콤이라는 곳인데, 아, 네, 말 자르고 아주 그냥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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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읽어볼게.
어. 블라블라.
웃지마.
알았어.
비웃지마, 사라야.
그래. 해봐야지.
다 그냥 그래.
해봐야지.
Histoire de Paris.
응. 파리의 역사.
Catacombes.
캐타코임.
Le Ancien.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낭만의 도시 파리 밑에 지하 납골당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좀 실종됐다고 해요. 길이 300km 그 정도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치. 이제 사람들이 1.7km밖에 못 보는데,
내가 본 건 1.6km인데?
아니, 1.7.
내기할래?
응. 야, 생각보다 사람 좀 많네?
별로 없는데? 300km면
서울에서 대구까지 정도 되겠지?
한국 사람이에요?
안 보여?
그래. 2004년도에 파리 경찰들이 여기서 훈련을 한 적이 있었는데 공개되지 않은 장소에서 훈련을 했는데 거기서 이상한 전기선을 발견했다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그 전기선을 따라가 보니까 그 안에 극장도 있었고 바도 있었고 막 그렇다고 하더라고.
응,
그리고 나서 경찰들이 그 전기선의 출처를 알기 위해서 이제 파리 전기 공급소 직원들하고 같이 들어갔는데 거기 이제 쪽지가 하나 있었다는 거야. 저희를 다신 찾지 마세요.
응, 맞아, 맞아.
네, 믿거나 말거나가 아니라 사실이라 그래요, 이거는. 아, 짐검사도 하네. 네, 저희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제 직원한테 왜 짐검사를 하냐고 물어보니까 <laughs> 과거에 해골이 도난당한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짐 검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저기 보면은 숫자가 적혀있네.
어, 200명밖에 안 돼.
안에 200명만, 지금 168명 들어가 있네. 아무래도 지하다 보니까 이제 정원이 있는 것 같아.
응. 어, 봐봐, 여기.
아, 설아 여기 너 있는데? 자, 들어가 보시죠. 네.
따라주세요. 저는 가이드.
아, 가이드인가요?
예.
네, 저렇게 믿음직스럽지 않은 가이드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지하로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173인가?
아, 173개의 계단이라고?
응.
준비를 많이 해왔구나, 사라야, 네가 이번에.
그렇지.
그래, 준비 좀 해. 내가 구독자분들한테 욕먹고 있어. 나만 말한다고. 어?
아.
그리고 여러분, 저도 좀 좋아해 주세요. 왜 저렇게. 아니, 애가 준비를 안 하는 걸 어떡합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말로 이제 준비를 하는 건데, 설명을 하는 건데.
여기서 너무 큰 소리로 하면 안 돼.
당연한 거지. 너만 조심하면 돼.
네가 존나 시끄러우니까 내가 그런 말
이 그림을 보시면 카타콤의 위치가 나와 있네요. 여기가 이제 도로고, 그 다음에 지하철, 그리고 카타콤이 한 이 정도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곳에 600만 개의 유골이 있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파리의 모든 건물들이 이제 돌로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원래 이곳은 납골당 용도가 아니라 채석장으로 사용하던 것인데, 그러고 나서 이제 파리의 위생이 좋지 못하던 시절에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면서 이곳을 납골당 용도로 썼다고 합니다. 이런 곳이 그거네, 사라야.
갈 수 있었는데 사람들이 막으려고.
이제 그치. 이제 이런 곳 가면 이제 실종되는 거죠. 사라야, 빨리 문 열고 들어가. 야, 이 파리의 밑에 이런 것이 있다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 네, 아주 신기한 곳입니다.
좀 무서운데?
나는 물론 하나도 안 무섭지.
맞아, 네 얼굴이 제일 무섭긴 해. 여러분, 근데 더운 여름에 파리 여행 오실 일 있으면 여기 정말 강추드립니다.
14도.
정말 시원해요. 여기서 살고 싶은데 왜 파리 사람들이 여기서 몰래 살았는지 알겠어. 야, 이 고프로 안에는 안 보이는데 끝없이 길이 있네, 저 안쪽에. 여기 진짜 사고치고 도망가기 되게 좋은 곳인데? 묻은 게 아니라 여기다 이렇게 구멍을 내놓고 걷다가 해골들 막 던진 거구만.
응.
그렇군. 보이십니까? 이 앞에 전화하고 계신 분들 다들 바쁘신가? 지하에서 전화하고 계시네. 와, 씨. 진짜 해골이잖아. 와, 미쳤다. 아니, 다 해골이야. 되게 작아 보인다. 원래 이렇게 작으신 건가? 아니면 내 머리가 큰 건가?
일단은 네 머리 큰 건 맞긴 하고.
와, 끝이 없네. 근데 난 이게 궁금한 게 여기다가 뭐 접착제 같은 걸 붙여놓은 걸까? 아니면 그냥 쌓아놓은 걸까?
그러게.
넘어졌네. 그럼 본드가 아니네. 그냥 쌓아놓은 거네.
여기도 누가 훔친 거 아니야?
그치? 이런 거 이제 훔친 거네. 원래 머리 있어야 되는데 훔친 거네.
미친놈들. 비어씨. 이거 그런 곳에서 이제 비어 떨어졌어.
아, 진짜로?
어, 카트 안에 놓고 그리고 이제 가서. 대하나.
응.
근데 언제 끝나? 나 배고파 미칠 것 같아.
밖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나오면은 일반적인 파리 시내의 모습입니다. 그런 시내 밑에 이렇게 해골들이 묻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어딜 가냐? 저희가 또 이렇게 낭만의 도시 파리에서 으스스한 곳에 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 으스스한 곳을 간 김에 또 으스스한 곳을 가보려 그럽니다.
우리가 집에서 안 그래요.
저희가 카타콤 이후에 가는 곳은 파리에 더 이상 쓰지 않는 철로가 있다 그래서 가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버려진 터널이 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또 이상한 곳 찾아다니는 것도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곳이 예전에 파리 옛날 지하철이라 그러는데 지금은 더 이상 사용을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버려진 채 그대로 방치되어 있다 그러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날 어디로 끌고 가는 거야? 말 좀 해봐.
그냥 따라와.
그냥 따라와.
도착하면 이해할 거야. <laughs>
왜 저러는 걸까? 사라야, 도대체 어디 있을까? 여긴가? 아, 뭐가 있긴 있네. 가도 되는 건가? 잠깐 갖고 있어 볼래?
갈 수 있어?
몰라, 일단 계단에 있네. 조심해서. 욕하지 마라.
나 여기서 오늘 어떻게 내려가?
점프해.
아, 점프 못해.
맞게 온 거 같긴 한데 사람이 없어서 좀 그렇단 말이지.
그런 곳에서 사람 있겠어? <laughs>
오우 씨야, 뭐야? 어우, 야, 으스스하다.
못 들어가네. 요씨, 뭐야? 여기 파리 맞습니까? 야,
그래도 여기도 사람 있긴 해. 맥주하고 똥 보니까.
똥 어딨어?
똥 있어.
아, 진짜? 여기가 원래 이제 파리 지하철이었다는 곳이잖아.
응.
그치? 요즘 파리가 그 지하철 시스템이 되게 잘 돼 있잖아요. 그 전에 이제 파리 지하철이 자리가 잡기 전에 이제 파리 한 바퀴를 두르는 지하철이 있었다고 그래요. 어쨌든 그 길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방치가 돼 있어요. 파리 이런 곳이 있다고 상상이나 하겠어?
근데 우리는 완전 파리 안에 있어.
맞습니다. 지금 저희는 파리 14구에 있습니다. 일단 계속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으스스하다 설아야. 근데
으스스해.
저기 누구 있는데?
이상한 사람들 여기 있으면 깨는데.
뭔가 여기서 이제 뭐 약 빨고 막 그런 사람들 좀 있을 것 같은데.
그니까.
우리도 이상한 사람 척하면 돼. 지금부터 약 빤 척해.
The last train to
그러니까 부산행이 아니라 아포칼립스인데, 아포칼립스? 누구 누워 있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캠프파이어 한 흔적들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테이블.
어우씨. 야, 라따뚜이 있다. 쥐새끼.
와, 졸라 커.
저 킥보드 갖다 버린 거 봐봐. 뭐하는 인간들이냐고.
킥보드 훔쳤는데 경찰 와서 아! 예! 이리 와라! 그래서 그냥 거기서 던지고.
<laughs> 열로 튄 거야? <laughs> 일리 있네. 저기 터널은 열려 있어, 살아요. 저 좀비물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서야, 네가 먼저 가.
어? 아씨.
야, 이거 진짜 완전 좀비물이잖아. 사실 저희가 여기에 온 이유는 라따뚜이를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그거 100% 맞네.
<laughs> 뭐 어떻게 멘트를 쳐야 될지 딱히 생각은 안 나네.
그냥 우리 썸네일 하나 찍고 그냥 나갈까?
응?
무서워. 나 원래 그런 것보다 무서운데? 그래 지금.
여기 밤에 오면 오줌 지리겠다, 진짜로. 그렇군. 여기가 찐탱이다, 사라야. 지금 이 터널은 별거 아니었어. 이제 저희 친구 라따뚜이 레미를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네. 그니까 왜 여기 오자고 그래가지고. 딱 그러면은 뒤로 존나 존나 뛰어가게 뒤로.
괜찮아. 물병 있어. 아이, 물 던지고 뛰어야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나 아니야.
나 여기 다시 못 돌아가. 돌아가기도 싫어. 아이씨, 터널 이렇게 긴 줄 알았으면 안 왔지. 아, 막혀있는 거 아니? 아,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열렸어. 어, 열렸어, 열렸어. 어, 깜짝이야. 걸어오면서 욕을 몇 번 했는지 모르겠어. 와, 씨. 사람이 지금 뒤에 봐봐. 와, 씨.
숨이 막혀.
그니까, 턱턱 막힌다, 턱턱. 와, 씨. 아, 진짜 지릴 뻔했다, 진짜. 어, 지릴 뻔했어.
나갔다. 우리 어디야?
몰라. 아, 그러니까 왜 이런 데 오자 그래가지고, 씨.
그러니까 내가 간 2개 챙겨오랬잖아.
아, 난 술 먹자고 간두기 챙겨오라는 줄 알았지.
대한아, 질렸니?
어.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하네. 저기요, 우산 좀 쓰고 다니시죠.
아, 시원해.
설아야, 빨리 엔딩 쳐야겠다.
오늘도 신청해 주셔서 감사하시고,
감사하시고는 뭐야.
오늘도 신청하셔서, <laughs> 말이 안 나와요.
네, 여러분, 비가 오는 관계로 빨리 엔딩을 빨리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재밌는 영상으로 들고 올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카메라 너무 좋다.